티비 재밌냐?
오리지널 대사가 뭐예요? 아, 저희가 이게 저 업체를 하나 만드시면 괜찮지 않아요? 해드릴게. 해드릴게. 예. 아, 뭐야?
이렇게 유행어가 있으면 좋지 않으신가요?
아, 이거 되게 부러운 일인데요.
알았어, 알았어.
육 년 전이고 지금은 다른 캐릭터로 이렇게.
이 팔레트들이 다 삼복이 스크래처입니다. 캣타워이자 스크래처. 여기 보면 다 이렇게 비닐 다 뜯어놓은 거 있죠? 이게 다 삼복이 스크래처입니다. 자, 들어가자. 들어가. <laughs> 나뭇잎 봤어? 응? 옳지. 핑크 의자. 역시 남자. 그래, 남자는 핑크지. 어, 야, 이 새끼 봐라. 오, 센데? 어? 얘도 이월달이 되면은 딱 육 개월째거든요. 이 팔월에 태어났으니까 이월달이 칠 개월 들어가는 날인데 중성화를 해야 될지 고민입니다. 직접 집에서 키우지는 못할 거기 때문에 삼복이네 엄마 왔습니다. 양아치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아, 들어와. 겁 많은 것 같아. 얘는 좀 이상한 게 어렸을 때 좀 학대를 당한 것 같아. 그렇게 보는데도 사람을 보면 움츠러들고 피해요. 봐봐요. 저뿐만이 아니고 매일 보는 친구를 봐도 그러거든요. 만지려고 그러면 이제 쓱 움츠러들 보세요. 양아치 보세요. 잔뜩 움츠러들어가지고 좀 이해가 안 가요. 이 정도 매일 봤으면 안 그럴 법도 한데. 아휴, 캔 줄 때만 좋아해. 그치? 양아치. 캔 줄 때만.
밥 줄 때는 거들떠보지도 않으면서.
사료 줄 때는 새끼 쳐다도 안 보면서.
내가 안 주면 또 네가 주면서.
아이고 아이고. 나
평소에 그렇게 해봐라 귀여움을 받지.
평소에 잘 좀 해라 이 새끼야. 평소에 이 새끼야. 고기 줄 때만 아주. 삼복이 이 새끼는 우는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네.
장하다 장해. 하여튼 먹는 거는 귀신같이 먹고.
환장하고만. 맛있냐? 양아치. 삼복이의 친환경 장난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천 원짜리 장난감은 다 질려해서 지금은 갖고 놀지도 않아요. 환경 호르몬이 전혀 검출되지 않는 친환경 장난감입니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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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여기 있다. 히히. 뛰어, 우와. 한 번 더, 옳지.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뛰어, 뛰어, 뛰어. 옳지. 한 번 더, 옳지. 뛰어, 옳지. 잘했어, 잘했어. 발가락 좀 물지 말고, 임마. 야야야야. 야야야. 뛰어, 점, 옳지. 봐봐. 한번 아무 차 한번 타볼래? 재밌지? 삼복아. 응. 야, 무릎 뜯으면 안 돼, 선은. 삼복, 시동 한번 켜볼까? 어? <laughs> 놀래지 마. 삼복아. 시동 켠다. 어? 야, 야, 입으로는 안 돼, 입으로는 안 돼. 야, 야, 입으로, 입으로 발 대가지 마. 이불에 발 대지 마. 삼복아, 이불에 발 대지 마. 어, 그럼 이불에는 발 대지 마. 하, 발자국 다 났네, 저거. 차 어때? 응? 마음에 들어? 오, 좀 어울린다, 너. 응? 집에 가자. 집에 갈까? 내려, 이제. 내 차야. 내 차라고! 내리라고! 이 새끼야.
콧물 치지 마. 침물 치지 마. 비싼 거야. 야, 야, 야.